교수님이 알고 싶다. 안녕하세요. 단국대학교 문예창작과 김수진.
이영초입니다.
대한민국 비평가로서 한국문학의 평론을 이끌고 천안캠퍼스 교무처장부터 문예교육진흥위원회 위원장, 예술대학장 등 오십 개가 넘는 연구 업적을 가지신 분이 계시죠. 강상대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와! 방금 꼬르륵 소리 누가 낸 거야? 교수님 혹시 배고프세요?
아, 그럼 오늘이 먹방 촬영이라고 소문을 듣고 왔는데 배 부르면 안 되지 않나요?
그럴 줄 알고 저희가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 왔습니다. 요즘 학생들 사이에서 핫한 마라떡볶이입니다. 와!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자, 먹어봅시다.
네, 먼저 드셔보세요.
음, 음.
어떠세요?
음. 음.
맛있죠?
어, 맛있네요.
네.
자, 우리 일 번 카메라 맛있게 드세요. <laughs>
음, 맛있다.
음,
음. 형초가 전부터 이 마라떡볶이를 되게 먹어보고 싶다고 했었거든요.
음, 음.
<laughs> 너무 먹고 싶었어요.
꿔바로우도 한번 먹어보세요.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우리가 다 먹으면 스태프들이 좀, 아, 졸이고 있을 텐데, 어떡하지? <laughs>
교수님, 이 영상을 보는 학우들 중에서 아직 마라떡볶이를 접해보지 못한 학우들도 있을 텐데 음, 비평가다운 맛평가를 한번 내려주시겠어요?
음, 일단 마라 떡볶이를 처음 먹었는데, 그러니까 마라탕의 맛도 아니고 떡볶이의 맛도 아니고 이 마라 떡볶이 스스로의 어떤 존재로서 빛이 나는
음.
마라 떡볶이.
오.
마라 떡볶이를 못 먹어본 친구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 그죠?
네.
그 친구들한테는 이렇게 이야기해 주고 싶네. 마라 떡볶이 먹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laughs> 아, 아, 아재 개그 한번 했어. <laughs> 마라.
교수님, 저희가 지금 방학인데 이렇게 학장실에 찾아왔잖아요. 교수님들께서는 방학 때 어떻게 지내실까, 뭘 하며 지내실까 항상 궁금증이 있는데 좀 어떻게 지내셨는지 들어보고 싶습니다.
뭐 사실 방학은 여러분들이 방학입니다.
여러분들의 방학이고, 우리 교수님들은 오히려 방학 중에 더 분주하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왜냐하면은 학기 중에는 미뤄두었던 뭐 공부해야 될 것들, 그다음 연구해야 될 것들, 이런 것들을 방학 때 해야 되고, 학기 중에는 뭐 외국을 간다든지 가서 중요한 자료를 찾는다든지 이렇게 할 수가 없었으니까 방학 중을 활용해서 중요한 어떤 연구 자료를 찾으러 출장도 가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방학 중이 훨씬 더 바쁠 수도 있다. 평소와 다름없이 늘 학기 중이나 지금 방학 중이나 늘 그렇게 똑같이 지내고 있습니다.
바쁜 일생을 보내고 계시네요. 일 학기 때 비평 창작 연습 수업을 하셨잖아요. 오랜만에 학부생들을 만났는데 어떠셨는지 궁금하네요.
가끔씩 우리 교수님들이 오랜만에 학생들, 우리 학부생들 만나서 수업했는데 낯설지 않았느냐 이렇게 묻는 교수님들 계신데요. 어, 뭐 저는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오히려 우리 학생들이 입학할 때도 안 계시던 교수님이 수업 들어오시고 해서 사 년 만에 학부 수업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여러분들이 낯선 교수님 통해서 낯선 수업 받느라고 오히려 더 어색했지 않나. 나는 뭐 늘 우리 학부생 여러분들 수업을 내가 빨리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쭉 지내왔기 때문에 편한 마음으로 지난 학기 어색하지 않게 잘 지냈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교수님께서 항상 저희 옆에 있으셨던 것처럼 <laughs> 되게 친근했던 것 같아요. 조금씩 먹으면서 인터뷰를 해볼까요?
음.
먹는 걸 놓치면 안 돼요.
맞습니다. <laughs> 무슨 퐁당 치즈 만두라고 해서 안에 치즈가 들어있는 만두도 시켰는데 다들 한번
음.
음,
드셔보세요.
이 분모자 종류 진짜
이거인 것 같아. 이건가?
아, 네, 맞아요.
아, 이거다. 음? 이거 퐁당 치즈 만두랑 같이 먹어야 돼.
음.
<laughs>
그리고 제가 유튜브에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교수님이랑 학부생이랑 같이 먹방 인터뷰 한 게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우리가 좀 최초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습니다.
교수님, 어, 저희가 이번에 형초랑 저랑 같이 비평창작 연습 수업을 들었었잖아요.
예.
근데 저희는 솔직히 듣고 너무 놀랐던 게 교수님께서 항상 정말 아버지처럼 친근하고 다정하시게 수업을 해주셨는데 기억에 남았던 게 교수님께서 항상 선생님이 이렇게 교수님을 스스로를 칭하시는 걸 보면서 되게 마음이 항상 따뜻해지는 기분을 느꼈었어요. 그래서 저희도 고등학교 때로 정말 돌아간 것처럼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항상 학교를 와서 수업을 들었던 기억이 나는데 다른 문창과 교수님들께서도 항상 다정하고 친근하시지만 특히 뭔가 각별한 애정이 있으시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각별한 애정에 대해서 조금 더 들어보고 싶습니다.
어, 아, 우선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을, 그런 마음을 느껴줬다는 게 참 나로서는 감사하고 어, 행복합니다. 그게 이제 내가 갖고 있는 어떤 교수로서의 예, 자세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는데, 어, 여러분들 알겠지만 우리가 문창과가 만들어진 것이 이천 년 삼월이었어요. 그죠? 이천 년 삼월. 그때 수진이하고 형초 태어났었나?
<laughs> 저희는 아직 뱃속에.
아, 태어나지 않았을 때. 그렇죠. 이천 년 삼월에 우리 문창과가 창과되어서 이제 시작이 되었어요. 어, 나는 그때부터 어, 여러분들 일기생 선배들하고 이제 수업을 시작을 했고 지금까지 이제 이어오고 있는 거지. 한 이십오 년 가까이 되고 있는데, 그때 이십오 년 전이니까 내가 아마 한 사십 대 초반쯤이었을 거고, 일기생들이 한 스무 살 되었으니까 나, 내가 일기생들을 봤을 때는 나이 어린 아주 동생 또는 뭐 나이 어린 조카 이런 마음으로 같이 공부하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던 것 같고, 친근감 있게 편하게 내 제자들을 만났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때부터 쭉 세월이 흘러서 지금은 우리 수진이나 형초나 나에게는 어떤 사람이냐? 어떤 사람이겠어?
아버지같이 따뜻하고 포근한 그런.
그렇지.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는 나는 이미 이제 부모 세대가 됐고, 나에게 여러분들은 나의 아들, 딸과 같은, 그야말로 나는 가족과 같은 이런 내가 느낌을 갖고 있고, 저기 스태프들은 든든한 아들 같잖아.
네.
<laughs> 그렇고 이제 그게 가장 중요하고, 또 하나는 내가 어떻든 우리 단국대학교를 졸업한 여러분들의 선배입니다. 팔십이 학번이니까 여러분들의 선배이고, 또 무엇보다도 우리는 문학을 같이 해나가고 있는 일종의 문학 동료죠.
네.
문학이라고 하는 어떤 일을 같이 해나가고 있는 그런 동료들이란 말입니다. 내 제자들을 애정하지 않을 이유가 단 한 가지도 없다 이거지.
음.
난 그런 음, 마음으로 내가 수업을 들어가고 있는데, 그런 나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에게 전해졌으면 좋겠다. 또 전해졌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생각을 가져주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한다면 나로서는 정말 행복한 수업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너무 잘 전해졌어요.
네, 교수님의 애정이 제 뱃속까지 전해지는 <laughs>
음. 아, 고맙습니다. 이게 마라떡볶이 많이 먹어서 그런 거 아니고? <laughs> 음.
아마 구독자 중에는 교수님의 수업을 듣게 될 학생도 있을 텐데요. 저는 교수님께서 정신분석학적으로 비평을 하실 때 인간의 심리, 즉 방어기제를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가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을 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교수님의 비평 수업 좀 한번 자랑해 주세요.
비평 자랑, 자랑으로 표현하기보다는 사실 여러분도 그랬겠지만은 우리 문창과에서 또는 아마 다른 문창과에서도 그럴 것 같아요. 비평 수업을 좀 늦게 배우게 돼요. 뭐 일 학년 들어서 비평 수업을 배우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뭐 시나 소설이나 이런 장르는 일 학년 때부터 이렇게 또 우리가 오랫동안 어렸을 때도 접해왔던 장르인데 비평 장르는 그렇지가 않아요. 지금 우리 문창과는 삼 학년이 되면은 이제 비평을 수업을 할 수 있고, 또 비평이란 것에 대해서 많이 해, 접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렵게 생각하고 불편하게 생각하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 비평이라는 것은 우리 문학 장르에 매우 중요한 한 장르다 이거죠. 또 그렇기 때문에 비평적 글쓰기가 얼마나 필요한 것인지, 또 비평적인 사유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은 또 알아야 될 필요가 있다 이거죠. 그렇다면은 내가 할 수 있는 역할은 뭐냐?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불편하지 않게 비평을 만나게 해주는 것. 그걸 이제 비평과의 행복한 만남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좋겠는데, 어, 내가 여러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이 비평과 행복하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어떤 수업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정말 비평과 행복한 만남을 하게 돼서 행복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어, 그렇다면 교수님의 수업을 들을 예비 입학생들을 위해서 몇 가지 꿀팁을 위한 질문을 드릴 건데요.
학생들의 비평문을 볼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비평도 내가 수업 시간에 늘 강조를 했지만은 일종의 창작 행위죠. 창작 행위이기 때문에 우리가 창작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뭐 기본적인 우리가 뭐 시나 소설이나 창작 행위 또는 문학 작품이 가져야 될 기본 조건, 그걸 이제 다 떠나서 그중에서 중요한 것은 작가나 비평가나 자기만의 색깔을 갖는 것, 자기만의 작품, 자기만의 시, 자기만의 소설, 자기만의 비평을 갖는 것이, 비평문을, 비평을 쓰는 것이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자기만의 색깔이라는 것은 작가나 비평가나 우리의 삶과, 우리의 삶과 사회를 바라보는 자기 나름의 어떤 시선, 자기만의 사유의 힘, 그리고 그것을 이렇게 언어로 표현해내는 어떤 자기만의 문장, 이런 것들이 자기의 색깔을 갖는 거거든. 그럼 비평이라면은 비평문을 쓸 때 그 비평에 어떻게 자기를 담을 것인가, 자기의 숨결을 거기에 담을 것인가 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 우리가 비평을 읽을 때, 우리가 시나 소설을 읽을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뭔가 그 시인의 목소리, 시인의 숨결이 가까이 이렇게 느껴질 때 우리가 따뜻한 어떤 마음을 갖고 그 작품을 접할 수 있는 것처럼 비평도 어떤 자기만의 색깔을 갖는 비평을 쓸 수 있는 그런 노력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가 일 학기 때 교수님 수업 비평창작 연습 수업을 들었잖아요. 수업하실 때 교수님만의 꿀팁이 있을까요?
늘 수업 준비를 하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 학생들이 어렵다고 생각하는 비평을 행복하게 만나게 해줄 것인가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난 학기 수업하면서 내가 어떤 비평 이론 개념과 관련된 어떤 자료들, 예를 들면 영상 자료든지 뭐 작품이라든지 이것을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여러분들이 눈으로 마음으로 그런 개념들을 이렇게 익힌 후에 난삽한 뭐 영어 표현, 뭐 이론 표현, 이론적인 어떤 개념 이런 것들을 만나게 해준 이유가 그런 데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해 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뭐 꿀팁은 어떻든 여러분들이 편하게 행복하게 비평을 접할 수 있는 방법을 내가 늘 고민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